여러분, 돈 벌고 싶으신가요? 요새 영상에서 돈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말에 부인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우리가 개발 배우고 이러는 것도 다 직업 얻어가지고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요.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저는 군대 가서도 그랬고 전역하고 나서도 제가 알고 있는 이 개발을 가지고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찾아봤었어요. 개발이라는 걸 할 줄 아니까 외주 말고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 상황에서 알게 된 게 뭐 수익형 웹사이트, 블로그, 뭐 워드프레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이러한 쿠팡 파트너스를 붙인 사이트들도 요새는 꽤 많이 보이죠. 그리고 요새는 유튜브 영상 보면은 에이아이 가지고 블로그 포스팅을 자동화해준다는 이런 영상들도 많이 보이고, 또 이제 이미지도 이제 쉽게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쇼츠를 가지고 돈을 번다는 영상들도 많이 보이죠. 저는 근데 솔직히 약간 과장 보태서 말하면은 이러한 행동들이 인터넷 세상에다가 쓰레기를 던지는 그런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중요한 가치 한 가지를 놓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데요. 결국 이렇게 만들어지는 콘텐츠들을 보는 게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점이란 말이죠. 저는 이거를 구글 검색할 때 되게 많이 느껴요. 티스토리도 그렇고 외국 사이트도 보면은 이렇게 친절하게 정보를 알려주는 건 좋은데 이 광고가 참 많이 보이죠. 저는 진짜로 이렇게 광고로 도배된 사이트들을 보면 화가 납니다. 저는 절대 이 광고를 클릭을 안 하거든요. 애초에 유익한 정보가 있는 경우도 없고요. 요새는 그래서 광고 차단 프로그램을 많이 쓰는데 그러면 광고가 안 보여가지고 참 좋습니다. 또 그러면은 애드블럭을 쓰냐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그러면 진짜 묻지도 않고 바로 꺼버립니다. 웃긴 게 이 정보가 본인만의 독창적인 정보면은 제가 또 광고라도 보겠어요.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단 말이죠. 다 어딘가에서 퍼왔으면서 본인들은 광고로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저는 이게 너무 괘씸해요. 컨텐츠 보는 사람을 이게 같은 사람이 아니라 그냥 돈을 벌게 해주는 도구로만 보기 때문이죠. 저는 이런 분들에게 한번 묻고 싶은데, 그렇게 광고를 붙이는 분들 중에서도 검색을 해가지고 본인이 필요한 걸 찾을 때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도 이렇게 광고가 있으면은 과연 그 사람들은 좋아할 거냔 말이죠. 본인들도 싫어하는 걸 도대체 왜 할까요? 쇼츠랑 릴스 자동화 이런 것도 저는 비슷한 점 때문에 싫어합니다. 그런 컨텐츠에 대한 고민이 없이 그냥 찍어내기 급급하다는 점 때문에 그래요. 이 또한 마찬가지로 컨텐츠를 보는 사람들에 대한 고려는 전혀 없는 느낌이에요. 그냥 쉽고 빠르게 자극적으로 만든 다음에 인스타그램, 유튜브에다 던지는 것. 이게 숏폼이라는 특성 때문에 중독성은 있는데 이게 보고 나면은 뭘 봤는지 기억도 안 나요. 이렇게 블로그랑 숏폼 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데 블로그는 이전부터 있던 거고 숏폼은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 최근에 나온 건데 약간 다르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말을 하고 싶은 거는 이 컨-, 콘텐츠를 만드는 크리에이터들의 마음이에요. 이 콘텐츠에 대한 내용 깊이는 없으면서 단순히 돈만 벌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콘텐츠를 보는 것도 우리와 같은 사람인데 이 점을 잊고 단순히 돈만 벌고 싶은 거죠. 이런 콘텐츠로 돈을 벌려면은 결국에 다른 사람들의 관심, 시간을 유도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개념이 새로 나온 건 아니에요. 뭐 가수, 연예인, 스포츠 선수들, 배우들, 다수의 사람들을 통해 인기를 얻고 돈을 버는 것도 다 마찬가지죠. 그리고 소셜미디어가 발전하면서 인플루언서, 유튜버들에게도 이게 확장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분들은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법니다. 이게 지나친 불평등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그분들은 대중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그 대가로 돈을 받습니다. 그리고 극히 그런 사람들 중 일부만 성공을 하고 나머지는 다 참담하게 실패를 하죠. 근데 이게 우리 눈에는 성공한 사람들만 보이니까 이게 많아 보이죠. 그리고 이러한 좋은 영향은 개발의 세계에도 있습니다. 이게 비즈니스의 결정일 수 있지만 어쨌든 구글은 뭐 이메일이나 캘린더, 드라이브 이런 여러 가지를 다 공짜로 제공해 준단 말이죠. 그리고 프리 소프트웨어, 자유 소프트웨어나 오픈소스 이 두 가지가 서로 다를 수는 있는데 어쨌든 그런 소프트웨어를 만든 사람들은 본인이 피땀 흘려서 만든 코드들을 그대로 공개한단 말이죠. 이런 운동의 시초라 불리는 뭐 리처드 스톨만, 리누스 토발즈 같은 사람들은 워낙 유명하고요. 그런 분들을 통해서 소프트웨어 생태계가 지금처럼 발전할 수 있었고 우리같이 부족한 사람들도 오픈소스를 통해서 쉽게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가 있게 된 거죠. 연예인이랑 오픈소스 이 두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무리한 비교일 수는 있어요. 저는 그래도 이 둘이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에서는 비슷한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돈은 연예인들이 훨씬 더 많이 벌지만요. 앞서 말했지만 요즘의 컨텐츠들은 그런 게 되게 부족한 느낌이에요. 양질의 정보가 많던 이전의 인터넷 세상과는 다르게 요새는 광고가 되게 많이 보이죠. 블로그는 좋은 컨텐츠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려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상위 노출만 한 다음에 광고를 던지는 경우가 많고요. 유튜브 영상도 이 분야를 막론하고 일단 구독자를 좀 모으면은 뭐 강의를 팔든 뭘 팔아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죠. 뭐 저도 그렇고요. 근데 그렇다고 단순히 그런 사람들을 비난하는 것도 또 어렵습니다. 제가 비판했지만 사실 누구나 다 돈을 벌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 저런 일 다 해보고 강의도 듣고 하는 거죠. 애초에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거랑 적절한 광고의 노출은 그 경계도 애매하고요. 물론 돈 때문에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게 아니어도 돈을 받으면 좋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은 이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내가 그런 고고한 마음을 가지고 안 한다고 해도 할 사람들은 다 하는데 말이죠. 그리고 이런 논의를 확장하면은 몸에 안 좋은 콜라나 담배를 파는 회사들, 이런 회사도 다 비난을 해야 되고요. 뭐 저라고 이 논의에서 벗어날 수는 없죠. 저도 유튜브 영상 올리고 사람들의 관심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어그로를 끄는데 이것도 문제죠. 뭐 그렇다고 저도 선한 영향력만 주려고 유튜브를 하는 건 아니겠죠. 저도 정보를 주고 좋은 마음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이 대가가 없으면 저도 그 동기를 잃어가겠죠. 저라고 어떤 정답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영상으로 말하고 싶었던 건 딱 하나예요. 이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이라면 컨텐츠를 소비하는 주체도 같은 사람이라는 걸 인지하자는 거죠. 이런 마음이 없고 단순히 당장에 돈을 벌려는 사람들이 계속 많아지다 보니까 뭐 유튜브나 구글 검색 이런 시장이 지금처럼 되어가고 있고요. 에이아이가 발전함에 따라서 이 추세는 더 심해지리라 생각을 해요. 이제는 심지어 뭐가 가짜고 뭐가 진짜인지도 알 수가 없게 되겠죠. 제 영상 하나로 세상이 바뀌고 이러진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제 마음에 공감해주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이번 영상 찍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어그로 주제를 고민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